짹찐부부.
어느날 짹짹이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데 들으면 들을수록 원래 음이 헷갈리는 찐찐이가 짹짹이에게 해주는 스탠딩에그의 Little Star 부분 레슨.
아니야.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처음부터 해봐. 근데 일단은 처음에 시작 음을 계속 다르게 잡아가지고.
네가 하는 내가 뭐가 뭐지?
해봐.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니야, 또 틀렸어.
<laughs> 안 해! 안 할래. 나 못하나 봐.
눈을 감고 내가 하는.
감고 내가 하는 같이 불러봐. 아, 같이 불러.
알았어, 알았어.
시작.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나름 괜찮았어, 이번엔. 그래도.
잘 들어봐.
아이, 뭔가 불안해, 음정이 들이.
잘 들어봐. 눈을 감고 들어봐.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니, 하지 말아봐. 이야기를 잘 들어봐.
눈을
이야기를 잘 들어봐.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니.
들어봐.
아, 아니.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다음에 일단 노래를 할 때 지금 일단 발성이 계속 오락가락이야. 언제는 가성으로 눈을 감고 내가 하는.
그건 아까 처음에 부른 거고 지금은 제대로 부르고 있는 거잖아.
아, 제대로 부르고 있어?
어.
다시 해봐 그럼.
무시하냐? 지금? 제대로 안 한 거 같았어?
아, 이야기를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아니야, 틀려.
해봐.
이야기를 잘 들어봐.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니, 잠깐만 핸드폰 봐. 한번 틀어보자. 들어보자.
틀어보자, 들어보자. 네 핸드폰으로 들어보자.
아니.
잘 들어봐.
이거 이 제목이 뭐였지? 눈을 감고.
Little Star.
아.
아닌가?
맞아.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야, 이거 11년 전 노래야, 이거? 그렇게 오래된 노래야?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 왜 나 연습하는데 자꾸 기다리래.
오케이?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니, 틀려. 다시.
눈을 감고
아니, 들어봐 그냥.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니, 틀려.
네, 나도 이상한 거 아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
어.
그러니까 나도 내가 이상한 걸 아는데 이거를
짹짹이 악보 볼 줄 알아? 악보 볼 줄 알아? 악보를 찾아볼까 차라리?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감고 이야기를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악보를 찾아볼게.
봐. 잘 들어봐.
악보.
잘 들어봐.
네, 어차피 나도 절대음감이 아닌데 이게 뭐냐? 와, 나 이거 또 까먹었다. 시미라. 이게 파잖아. 파, 미, 레, 도, 도레미솔, 도레미솔. 그 다음에 뭐냐 이거. 도, 도, 이거 미솔 파, 미솔 파, 미, 도, 도시라, 도라, 도라, 레.
눈을 감고. 이게 연습하냐? 도라이.
다시 해봐. 이걸로 해봐. 계이름으로 한번 해봐.
눈을 감고 도레미솔
도레미솔, 도레미솔.
도레미솔.
어. 그 다음에 미솔 파 미 도라 도, 아, 도, 아, 레, 라, 레.
뭐라고?
미솔, 잠깐만. 미솔 파 미 레, 미솔 파 미 도라 레.
도라레?
어, 도, 라, 레.
미솔 파 미 도라레.
아니, 도가 이상하잖아.
미솔
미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내가 헷갈려, 내가 헷갈려. 자, 할게, 다시. 잠깐만, 이거 파, 미, 레, 도, 도 맞잖아. 도, 레, 미, 솔, 도, 레, 미, 솔, 미, 솔, 파, 미, 도, 라, 레.
도레미솔 미솔 파 미 도라레 미솔 파 미 도
도가 높아. <laughs> 아, 어떡해. 자,
미솔 파 미 도라레 미솔 파 미 도라레
미, 도, 라, 레. 어, 맞아. 이번에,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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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미솔 파 미 도라레 미솔 파 미 도라레.
아니, 아니야. 이번엔 약간 높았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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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좋아, 좋아. 이제 해봐. 가사를 붙여봐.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laughs> 왜 웃어?
약간, 아, 몰라. 내가 나도 이게 절대음감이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약간 도샵이나 약간 도, 들에서, 어,
내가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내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니, 높아. <laughs> 어, <laughs> 그렇게 하면 비슷하다.
왜 웃어? 기분 나쁘게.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들어봐. 오, 오, 됐어. 들어봐.
아, 비슷해. 다시 해봐. 혼자 해봐. 혼자 해봐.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니야, 아니야.
비슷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들이 들이 도야?
틀렸어, 또. 어.
들어봐.
아니, 봐봐. 눈을 감고 할 때 눈이 도야.
눈, 둘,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니야.
들어봐. 안 해. 됐어. 나 됐어. 이거 노래 안 불러. 나 이거랑 비슷하게 부르고 싶어.
뭘, 아니, 이게 그냥 반주를 띄워놓고 노래를 해보자, 그럼. 오케이, 오케이. 유튜브에서 반주를 띄워놓고 노래를 하면은, 아, 이게 반주가 없이 노래를 하는 게 원래 쉽지가 않아. 이건 완전 음이 숙지된 상태여야 할 수 있는 거라서.
들어봐. 내가 네 뭐였지? 가다가 눈을
근데 여기 처음에 반주가 거의 없다.
시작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
나 부를 거야. 왜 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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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광고 끝나면 시작하는 거야? 아, 54321 아마 해줄 거야, 아마. 노래방 기계니까.
뒤졌다.
뭐, 누가 뒤져?
스스로 한단 말인데? 찢을 거야.
이제 나와. 5, 4, 3, 3, 2, 1 이럴걸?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오, 좋아. 잘했어, 잘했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그치, 오빠? 이렇게 부르면 불러.
잘했어, 잘했어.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오, 좋아. 잘했어. 자, 이제 반주 없이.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어, 잘했어. 아, 오케이. 야, 성공, 성공. 잘했어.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또 이상해.
아니, 약간 불안했는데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 반주를 생각을 하면서 불러봐. 그럼 차라리 반주를 다시 생각해서 한번 다.
반주 기억 안 나.
여기 핸드폰 여기 있어. 자, 반주 생각하고 착, 착, 착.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laughs>
오빠, 나 음치야?
어?
음치야?
아, 근데 이게 나도 가끔씩 되게 한 번 헷갈리는 것들은 되게 헷갈리는 경우들이 있어.
난 이것만 헷갈려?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
<clears throat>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아, 좋아.
나의 맞지?
어, 잘했어. 어.
아, 애기한테 많이 부르구나.
너무 낮지? 애기한테 이걸 부른다고?
품에 잠든 널.
연인한테 부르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장윤정이 자장가로 하영이한테 그렇게 많이 불러줬대.
그랬어? 어. 장윤정이, 하영이가 누군데?
둘째 딸.
아, 장윤정?
응.
어머나 장윤정?
어.
아.
근데 졸라 감동이야. 아까 계속 애기 목소리로 나왔던 이 노래 기억나?
아, 어.
그게 애가 커가지고 엄마가 불러줬던 거를 따라 부르는 거야.
어. 아, 걔가 부른 노래야, 그게?
오, 졸라 <laughs> 감동이지, 오빠.
아.
나 울어.
왜 울어?
그냥 감동이야.
그 애기한테 노래 골라가면서 잘 불러줘야 되겠다.
그러니까 오빠가 불러줘. 애가 부르면 애기가 그게 그 진짜 음인 줄 알면 어떡해.
애기가 음치가 될 수도 있지.
아니지. 진짜 그건 줄 아는 거지. 해봐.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얘 더 잘 잡는다.
우리 아빠 음치야. 노래 부르는 거 들었잖아.
아버님?
어.
아버님 음은 정확하셔.
안 정확해. 정확해?
어, 박자가 틀리셔서 그렇지.
박치인가? 근데 난 박치야. 박치기도 해. 나는 춤출 때 박자 못 맞춰. 그래서 엇박으로 쳐. 몸도 잘 안 움직이고. 장윤정이랑 똑같이 생겼지?
그런가?
어. 장윤정 어릴 때랑 걔 똑같이 생겼어.
어. 아, 진짜?
오.
그 사진 안 봐서 모르나 봐.
근데 여기는 첫째가 너무 순하고 착하고 둘째가 야물딱진 사입이야.
어. 어. 아빠랑 엄마 각각 닮았나?
아, 너무 웃겨. 그래서 첫째는 막 울고 있고 그러면 하영이 가서 오빠 울지 마!
어.
울지 마! 계속 이래.
어.
아니 근데 막 이러더니 울지 마! 울면 안 돼! 이러면서 계속 이래.
어.
<laughs>
어.
너무 웃겨 진짜.
어.
아, 오빠 이거 못 바꾼 거야.
근데 얘가 음을 더 잘 잡네, 찍찍이보다.
얘는 잘 부르네. 엄마가 장윤정이잖아.
엄마랑 상관없어.
난 아빠잖아. 아빠 노래 부르는 것도 어디지?
아니, 어머님도 노래 잘하셔.
우리 엄마 노래 잘하지. 난 아빠 닮았어.
그래. 아, 근데 우리 아버지도 저기 아버님이랑 비슷해. 이게 왜 그러냐면은 반주를 들으면서 노래를 하려고 해서 그래. 나는 사실 반주랑 같이 하나가 돼야 되는데 반주를 들으면서 노래를 하려고 하니까 자꾸만 반주보다 박자가 느려지는 거야. 그건 내 노래인데?
그러게.
자, 이제 여러분도 반주 없이 한번 불러보시죠. 원래 음이 기억이 나시나요?